안녕하세요, 우찌입니다. 그 클라우드 에어 이 종목을 최근에 이렇게 좀 고저 폭이 심하게 이렇게, 이렇게 등락률이 좀 있어서 최근에 이제 단타로도 많이 이제 매매를 했었는데요. 이 종목이, 어, 시티젠, 뭐 라이브 파이낸셜에서 이제 사명이 변경된 거고, 근데 이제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이거랑 연결, 아니, 관계 있는 종목 중에 경남 바이오 파마도 있는데요. 어, 얘는 또 블루베리 엔에프티 이걸로 사명을 또 변경했고, 또 얘네 이제 같이 연결돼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엠 플러스, 이엔쓰리 나노메딕스에서 또 사명 변경, 그리고 경남제약, 경남제약이 또 이 이엠 플러스가 또 인수를 해가지고, 하여튼 그렇게 다 얽히고 설키고 있는데 다 재무는 별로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증자 붙은 종목들은 그냥 재무가 좀 별로 안 좋다고 보시면 돼요. 뭐 영업이익도 뭐 계속 적자고, 하여튼 좀 작전주 그런 종목들은 이게 사명을 자주 변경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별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그냥 차트 분석으로만 본다면 지금, 어, 클라우드 에어는 지금 많이 올라갔으니까 얘는 배제하고요. 지금 이 블루베리 엔에프티는 계속 하락세에다가 최근 들어서 이런 구간을 넘어섰기 때문에 이런 구간까지도 약간 이제 도-, 돌파 조금 더 해서 갈 수 있고, 거래량이 계속 더 늘어나가지고 수급이 들어온다면 이런 구간까지도 노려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까지는 아직은 생각할 필요는 없고, 그냥 기술적인 반등에 의한 약간의 상승 정도는 먹을 구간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도 뭐 별로 이렇게 좋아하는 기업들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차트 공부 차원에서 한번 보시기 바랄게요. 음, 이엠 플러스도 여기 이제 계속 올라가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종목도 오늘은 이제 한번 물량 소화를 살짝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기술적 그 이제 분석을 보면은 일단 사천팔백오십 원 정도까지 무난히 지금 정도에서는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요. 그래도 굳이 이렇게 매매를 하고 싶은 생각은 좀 없습니다. 워낙 그 예전에 이제 많이 당한 것도 있고, 근데 물론 저는 이, 이 종목하고는 좀 잘 맞았는지 수익이 좀 많이 났었는데, 일단 공략을 정할 거면 일단 여기 이십일 선 기준으로 그냥 빠르게 손절 잡고 요것만 깔짝 먹는 그런 매매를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종목으로 하지는 말고 <laughs> 이런 느낌, 이런 종류의 이제 그 다른 종목에서 차트에서 이런 구간이 보이면 요런 거는 기술적으로 먹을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신원, 예, 신원 이제 그저께, 아, 오늘이, 아, 어제죠, 어제. 예, 어제부터 해서 이제 올라간 종목인데 말씀드려서 확실히 이 이십일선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이런 눌림목, 눌림목에서 요렇게 가는 거, 이십일선이 상당히 그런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실 때 이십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지, 이십일선이, 그리고 종가가 이런 이십일선 근처에 있는지 그런 거 보시고 이렇게 매매를 하시면 요렇게 올라갈 때, 어, 요런, 요런 구간 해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 신원을 말씀드릴 때 여기 이게 두 개가 없었을 때죠. 그러면 약간, 음, 이, 음, 이런 느낌이었을 때 말씀드렸습니다. 이날, 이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목표가를 이거 넘어가니까 요 정도까지 보시면 된다 말씀드렸는데, 어, 돌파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갔죠, 이렇게. 음, 근데 일단은 물론 이런 이제 전 고점 이거를 넘어갈 때는 조금 더 가게 돼 있어요. 근데 목표가를 그래도 왜 이 정도까지 잡냐면, 어, 박스권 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갔다가 또 이 근처에서 또 가, 눌렸다가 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목표가를 일단은 여기를 두고 이 근처에서, 어, 이제 올라가는 거 보면서 약간 힘이 딸린다 싶으면 분할 매도를 하고요. 근데 이제 분할 매도하고 나머지가 이제 또, 또 더 잘 가면, 어, 나머지로는 이렇게 매도를 하시면 되고, 만약에 그냥 또 빠진다 그럼 빠지기 시작할 때 또 적절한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어, 이렇게 분할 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이렇게 우상향 중이기 때문에 전고점을 넘어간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매매를 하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전고점을, 어, 이런 식으로 박스권 매매가 돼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네이처셀 같은 것도 이제 종이방 스윙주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여, 여기 이제 목표가 해서 매매했다고도 말씀드렸던 드렸던 부분인데, 역시나 여기서 요 조금 더 넘어간 거는 너무 성에 안 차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또 더 올라간 거고. 예. 그러니까 결국은 파동으로 보자면 요렇게 올라갔다가 쉬었다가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파동으로는 요렇게 여기서 이 전고점을 찔끔 넘어가고 요렇게 죽기보다는 이렇게 찔끔 넘어갔다가 좀 더 가겠죠. 요렇게 이런 식으로 파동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렇게 파동을 그런 의미에서 보면 지금 이 정도 자리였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가 수익 구간으로 먹을 구간이 생기겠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런 좀 판단하면서 차트를 보시면 실시간 움직이고 막 이렇게 들쑥날쑥 하는 차트에서도 이런 흐름들이 다 눈에 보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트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음. <clears throat> 저 키움에서 또 이제, 어, 키움증권에서, 어, 또 점, 점검하느라고 토요일 때 또, 어, 차트가 안 열리다 보니까, 어, 그냥 좀 오늘 영상을 일찍 찍는데, 월요일 관심주 보겠습니다. 어, 코리아 서키트고요. 자, 이 종목은 일단 하락하다가요, 여기서 요렇게 이제 이십일 선 저항 맞고 이십일 선을 이제 돌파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육십 선 저항 맞고 요렇게까지 이제 잘 왔어요. 그런 다음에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연속적인 상승 흐름은 못 탔고 여기서 한 번 더 빠졌다가 갑니다. 그러고 나서 다시 여기서 또 이십일 선 돌파 후에 이십일 선 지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이평선이 수렴돼 있다 보니까 이십 선, 육십 선이 이제 가깝게 있다 보니까 손쉽게, 왜냐하면 여기서 한번 뚫어놨던 작업이 있으니까요. 손쉽게 뚫어냈고 그 다음에 이, 이 구간 여기를 이제 돌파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장기 평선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 이거 뚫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전고점 넘어가야 돼요. 여기까지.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넘어가는 동안 상승은 나올 겁니다. 예. 추세, 단기적인 추세로 봤을 때는 조정 한번 줬다가 갈 수도 있고요. 어, 뭐 바로 갈 수도 있고, 월요일날 움직임 보면서 선택해가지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엔에이치엔 사이, 한국사이버결제. 아우, 이름도 길어요. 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아까 그 코리아 서키트처럼 내려오던 주가가 이렇게 이제 이십일 선을 돌파한 후에 여기서는 지지를 하고 다시 육십 선을 이렇게 돌파하고 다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도 얘도 이렇게 바로는 못 갔어요. 이렇게 한번 빠졌다가 갔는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다시 올라오다가 보니까 여기 고점 넘고 이런 장기평 돌파하고 이런 움직임이 나오잖아요. 여기서 이제 힘 좋으면 조금 더 가면서 이런 구간까지도 갈 수 있겠죠. 여기서 지지되던 이런 구간, 지지되던 이런 구간까지 갈 수 있겠죠. 이런 맥락으로 코리아 서키트를 보시면 됩니다. 네, 코리아 서키트도 이렇게 하락하다가 여기서 한번 올려놓고 다시 이렇게 가는 중이니까 여기를 이렇게 돌파는 하는 모습은 나올 수 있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많이 보시다 보면 비슷한 유형의 패턴들이 많이 보이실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밑에서 올라오는 전고점 돌파하는 그런 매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하이트진로. 자, 큰 그림에서 보자니 일단 여기가 크게 한번 시세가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하락을 했고요. 다시 여기는 우상향인 중, 우상향 중. 그러면 일단 이 추세에서 바닥은 지금 여기가, 여기가 될 거고요. 여기가, 아, 여기 안 썼네. 하이트진로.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파동이 보이죠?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여기서 이제 다 돌파 흐름이 이렇게 한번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름이 되면서 어 뭐 샤워하고 나서 맥주 한 캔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시원하게 소맥 말아 드시는 걸 좋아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맥주 소비량이 뭐 늘어나고 하면, 음 일단 여기가, 일단 여기가 이, 이쪽 저항이었다가 여기 지지였다가 그런 구간인데, 최근, 이거 다시 여기선 저항이었죠. 저항이었던 게 강하게 돌파, 그 다음에 여기 내려왔을 때 지지, 그리고 여기는 깨졌죠. 지지가 되는 것도 깰 거면 강하게 장대 음봉으로 깹니다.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돌파는 장대 양봉이 나오듯이 지지 구간을 확실하게 깰 때는 장대 음봉이 나와요. 자, 근데 지금 최근에는 보니까 여기 이미 돌파는 돼 있고 흐름도 이십일선이, 어, 이십일선이 우상향 중이고, 그럼 여기서 이십일선 근처니까 또 요런 파동이 하나 더 나올 수 있겠다. 요렇게 보는 겁니다. 음. 자, 어, 조금 확대. 삼성전기고요. 보면 이 종목이 십칠만 팔천오백 원이에요. 주가도 높고요. 그리고 이 종목의 시총도 높아요. 시총도 높으면은 움직이는 게 조금 이렇게 좀 느릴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저는 안 할 거예요. 재미가 없어서. 근데 차트의 흐름으로 보면은 지금 이 종목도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이십일선 돌파, 그 다음에 육십, 육십 선 저항, 다시 내려가면서 이십일선 지지, 그리고 다시 육십 선 돌파, 다시 한번 이십 선 지지. 요번에는 육십 선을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이제 넘어갈 거고, 그 다음에 뭐 백이십이 평 같은 경우는 보조 역할이 좀 많기 때문에 이거 뚫는 데는 그렇게 힘은 안 들 거예요. 일단 올라가고, 그럼 최소한 최소한 지금 종가가 여기잖아요. 최소한 여기까지는 그냥 공짜예요. 이 구간까지는 십구만 원 정도까지는. 그리고 추세는 요렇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이 추세랑 똑같아, 똑같이 이렇게 평행하게 하면, 어, 얼추 맞죠? 그래서 삼성전기 같은 경우는 좀 느려서 저는 좀 하-, 별로 하고 싶지는 않은데 그만큼 확실한 자리이기는 합니다. 대신에 여기, 여기는 손절가. 여기 이십일 선 이탈할 때는 손절은 항상 염두에 두긴 둬야 되니까요. 어떤 돌발 악재가 생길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뭐 크게 신경 안 쓰고 확실한 구간에서 좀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어, 삼성전기 뭐 한 이 주 정도? 일, 이 주 정도 잡고 매매하시면, 예, 충분히 수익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이렇게 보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서진 시스템이고요. 여기 지금 차트 보면 제가 말씀드린 자리가 이렇게 벌써 두 개가 보이죠. 근데 이 종목이 그렇게 가지는 못했어요. 시간만 끌고 이렇게 빠져 있고. 근데 지금 다시 또 이렇게 가-, 올라가려고 하는 흐름이 나왔고, 그러면 일단 이 종목은 사실 이제 하반기, 하반기부터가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종목이니까, 어, 하반기면은 칠월에서 십이월이죠. 그리고 지금 유월이 지나가고 있고, 그러면 이제 이, 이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는 원래 선반영 기대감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어, 지금부터는 이제 슬슬 움직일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정도 가격이면 이때 말씀드렸을, 이때 두 번 말씀드렸을 때 가격하고도 거의 뭐 비슷하고요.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뉴프렉스고요. 뉴프렉스. 음. 여기서 얘도 이렇게 바닥, 바닥의 저점부터 일단 추세를 먼저 보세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고점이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어, 이런 고점은 넘어간다고 했죠. 예, 넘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럼 파동으로 보자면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넘어가는데 꼴랑 여기서 멈추기보다는 조금 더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이렇게 박스권 매매가 돼버릴 수도 있고, 있고. 그러니까 우선은 여기 전고점 있는 부분에서 분할 매도 한번 하고, 하고요. 돌파해서 힘이 조-, 더 이제 좋으면, 어, 조금 더 지켜보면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푸른 기술이고요. 이 종목도 이제 쭉 상승하다가 여기서 거의 십일선 따라 요렇게 움직이다가 이제 이제 기간 횡보죠. 약간 이거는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조금 이렇게 고점이 올라가고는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는 약간 이렇게 이, 이런 식으로 어쨌든 이제 이십일선을 만났고요. 아직 이 고점은 못 넘었으니까, 어, 여기서 이제 또 요렇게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예, 최고가 넘어가서 약간 오버슈팅까지. 음. 자, 상신브레이크. 이 종목은 예전에 여기 이 밑에 있을 때부터 얘기했던 종목이고요. 이런 식으로 이 종목도 이렇게 이 장기평 이백사십 선을 돌파하고 난 이후부터 날아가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아주 잘 갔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이 특정 요, 여기 저점을 만들고 여기도 고점을 일정하게 만들고 이 안에서 요렇게 움직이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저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또 돌파가 나오면, 어, 이런, 이런 고점까지 한번 노려볼 만해요. 어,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뭐 이평선들 다 정배열이고요. 단기 이평인 오십, 이십 이평들은 이렇게 수렴돼 있다가, 어, 이렇게 지금 올라가 가고 있고 구름대보다 위에 있으니까, 어, 이렇게 뚫고 갈, 가기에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이게 갑자기 이렇게 크게 상승할 때는 보면 항상 거래량이 붙었거든요. 크게 올라갈 때. 그래서 보면, 어, 지금은 아직 거래량이 별로 없죠. 그리고 올라가기 직전까지만 해도 여기가 거래량이 뭐 이, 이런 구간도, 어, 이런 구간도 여기에 그래도 거래량이 이제 별로 없다가 올라가는 날 거래량이 터지면서 갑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직 거래량이 크게 없을 때 이렇게 이십일선 근처에 있을 때 이런 좋은 자리에서 사두면 언제 이제 거래량 터질 때 이제 바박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차트라고 봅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신원종합개발, 이거는 이제 단타로 보는 거예요. 상조상. 이 상조상은 일봉에서 요렇게 거래량도 요렇게 나와야 되고, 요런 윗꼬리 있는 장대 양봉이 있고, 요런 여기 부근에서 조정을 받아야 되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분봉을 항상 봐야죠. 분봉. 분봉을 보면, 어, 대략 뭐 여기, 여기부터 본격적으로 올렸네요. 아니면 이 자리나 이 자리부터 피보나치로 한번 보면은, 음, 여기부터 보자면 거의 영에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오십 정도까지 내려왔네요. 오십 정도에서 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횡보니까, 그러면은 파동으로 보면 이렇게 올라왔다가 절반 정도 내려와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또 이렇게 가겠죠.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상조상 가능한 종목이고요. 신원종합개발은. 그 다음에 케이엘넷 얘도 상조상으로 봐도 됩니다. 일단 형태는 갖춰졌고, 분봉에서 보면은 이 종목도 보니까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갔죠. 그럼 여기부터 고점, 그 다음에 얼마나 내려왔나 확인해 보면, 음, 이 종목은 오십까지 내려온 게 아니라 조금 더 빠져가지고 그 다음 구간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아까 신원종합개발보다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중간이 아니라 조금 더 내려온 거예요. 그럼 그만큼 올라가는 게 이 중, 중간에서 이렇게 힘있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좀 약하겠죠. 그럼 얘는 올라가다가 한번 쉬었다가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바로 가긴 가더라도 여기서 이렇게 힘, 힘들어 할 수도 있습니다. 음. 뭐 어쨌거나 지금 요 정도 라인에서 바닥 잡고 천천히 횡보하면서 살짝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를 보면 이제 피보 다 지우고요. 여기를 보면 이평선들이 다 수렴되어 있어요. 엄청 빽빽하게 다 뭉쳐있죠. 그럼 여기서 주가가 위로 올라가면 그때부터 이평선들도 하나씩 요렇게 이렇게 우상향으로 따라 붙으면서 추세가 우상향이 되는 거고요. 주가가 이렇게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빠진다. 그러면 이평선들도 다 아래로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역배열이 되는 거고요. 되게 중요한 자리예요. 그러면 이런 종목은 여기나 여기나 요 정도 폭을 두고 지켜보다가 가는 방향이 결정되면 그때 매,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면 매매 안 하면 되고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매매를 해서 상조상으로 단타 매매, 어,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